지난 이야기, 호기롭게 지뢰를 넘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한 마리모는 바로 끔살당하게 되고
조용히 뭐가? 아, 나 좁다.
괴물을 조우하고 도망가던 중 대지킹님도 낙사하게 되어 감규리님 혼자 남게 된다.
이상한 뒷담 까고 있나 봐. 무슨 막 꼰대니 뭐니.
이게 본인이 그랬구만 아까.
<laughs>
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따라오시죠.
괴물 그 소리 흉내 내는 게 있어서
꼭 우리를 보고 입맛 다시는 것 같아서요.
여자 3명이 맛있어 보이긴 해.
저 남잔데요.
<laughs> 누가 그러는데요?
하나는 뭐 별미지 뭐. 슬라임 있어요.
괴물인데?
그거 밟으면 피 달아요.
바람 피자야?
아니요, 그거 힐 되는 거예요.
피 달아서 네.
힐.
넘어갈 수가 없는데? 어?
이럴 거야.
<laughs> 이거 여기 올라가 있어서 점프하시면 돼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난간에.
오케이. 우와, 개고수인데.
아니, 다시 올라가면 안 되는데!
말 안 듣는 규리는 거기 있어. 엄마 갈 거야. <laughs>
<laughs> 막 오세요, 빨리. <laughs> 여기 위로 위로 위로. 따라오세요. 왜 이렇게 안 해? 왜 이렇게 느려? 왜 이렇게 느려요?
아, 가고 있습니다!
가고 있어요.
좀 빨리 좀 오시라고요.
어?
왜 이렇게 느려요?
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느려가지고 씨. 뭐야?
뭐야.
너무 어두운데?
뭔가 파란 거 보이지 않았나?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앞에 슬라임 있어요. 여러분 그냥 나갈까요?
깜짝이야.
슬라임 오고 있거든요.
거기 앞에 정문 아니?
저기가 정문인가?
거기 정문 아니에요?
가볼까요?
사람들 어디 있는지 봐야겠다.
아, 뭐야? 뭐야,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지?
저 그냥 정문으로 달렸어요. 이분 앞에 깨물 있는데?
출발하려고요.
출발하신 거예요?
<laughs> 출발하려고 왔는데 <laughs> 출발하려고 왔거든요.
<laughs> 출발하신 거예요? 네?
<laughs> 오케이.
마리모님이 죽인 거예요, 이거.
아니요, 저기 앞에 괴물이 있었음. 보내드린 거임, 빨리.
아니, 실종 처리된 거예요. 실종 처리됐어.
<laughs>
아니! 나 열심히 슬라임이랑 싸우고 있었는데!
아! <laughs> 위험해 보여가지고 제가 빨리 출발 드렸습니다.
윙!
<laughs> 와, 네, 많이 주웠다.
정산시간.
확실히 3명이니까 시간이 많이 단축되네요. 큐리님,
근데 뭐 해야 되죠?
뭐라?
네?
일로 와보세요. 뭐야, 안 오는데? <laughs> 뭔가 눈치를 챘다.
이거 주워야 되는데 뭐가 내려간다.
저는 저보다 약한 녀석의 말은 따르지 않습니다.
<laughs> 뭔가 눈치를 챘어. <laughs> 안 오네.
예.
<laughs>
저는 저보다 약한 녀석의 말은 듣지 않습니다.
물건 사서 곧 있으면 배달 올 거임.
아, 빨리 와라!
온다. 오!
죽어요, 그거. <laughs> 진짜요.
<laughs> 무전기 누르고.
무전기는 켜놔야 돼요, 항상.
통신보안, 통신보안, 행정반에서 전파한다.
<laughs>
이거 다음 금액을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열심히 채워보도록 하죠.
아주 좋은 인재상임. 다른 누구와 다르게.
뭐야? 저 얘기하는 거 아니죠?
회사에 버는 돈도 없이 지금 쇼핑하고 계시잖아요.
어어? 아니 철제삽이 안 사져요.
일 처리가 느리다 느려.
아니, 마리모님 컴맹이에요?
아니 조용히 해보세요 좀. <laughs> 일하는데 시끄럽네.
<laughs> 컴맹이시냐고요?
어떻게 진짜 진짜.
<laughs> 아이 시끄럽네. N
지금 8시에 근무해서 10시까지 지금 홈쇼핑하고 있음, 저 사람.
F.
인터넷 쇼핑.
아!
어허.
아 되게 뭐라 하네. <laughs>
우리의 마리모 사원은 뭐하고 있나? 인터넷 쇼핑 중인가?
선생님 철제삽 하나만 사주세요. 왜 안 사지지?
정말 기다려보세요. 샀어요. 아유, 이 일 처리를 그냥, 세게 샀어요.
어.
배달 올 거임. 소리 날 거임. 조금 걸릴 듯.
규리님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?
죽으셨나요, 또?
죽었나? 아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
이거 그거 보면 돼요.
<laughs> 왜 죽은 척해? <laughs> 나올 수 있죠? 오케이, 오케이.
죽으신 것 같은데?
아니야, 살아있어.
아니구나.
아, 뭘 깍꿍이야?
<laughs> 오후 1시인데 이제 들어가네. <laughs>
<laughs>
아니, 지각하는 거 뭐야? 야, 마리모 왜 지각했어?
오케이.
저희 괴물 찾으러 다닐까요? 삽도 있는데.
좋아요.
좋아요.
잠시 후.
<laughs>
달려!
죽었어?
누구한테 죽었어요?
뭐야? 왜 죽었지?
그렇게
왜 죽었어?
다 죽으면 어떡해!
왜 죽음? 나 뭐 안 당했는데?
아니, 삽으로 나 때렸어!
저한테 죽었다고요?
아니 뭐야?
저 괴물 때렸는데요?
<laughs> 뭐야? 대지킹이 나 죽인 거야?
괴물 때렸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아니야, 난 괴물을 때렸는데 나 죽었는데 이건 대지킹님이 <laughs> 날 죽인 것 같아.
아, 내가 무서워서 튀어 이거. 아, 똑같은 분이구나.
아, 내가 벌레 잡았는데
같이 보냈다고? 이거 불빛이라도 가져가죠?
<laughs>